안녕하세요, 현모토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운행하고 있는 슈퍼커브 이십일 년식 엔진오일을 교체해 볼 건데요. 일단 필요한 준비물부터 보여드릴게요. 필요한 거는 이렇게 오일을 받을 수 있는 오일 받이, 이렇게 인터넷에서도 팔고 그냥 플라스틱 그 일 점 오 리터나 이 리터짜리 통 잘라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오일을 넣을 수 있는 이제 깔때기, 오일 깔때기가 필요하고, 이것도 인터넷에서 이천 원, 삼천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드레인 볼트, 오일을 배출하는 볼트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 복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복사로 사용해서 풀어낼 라쳇, 일명 깔깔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이렇게 필요합니다. 엔진 오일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모툴 칠천백을 넣고 있고, 일반적으로 순정 오일 쓰시는 분도 있고 쉘 어드밴스 쓰시는 분도 있고, 종류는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이 맞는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정도 십 더블유 사십 이것만 기억해서 엔진 오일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슈퍼커브 엔진 오일을 이제 빼기 위한 곳을 이제 촬영했는데요. 지금 오토바이에 승차했을 때 기준으로 왼쪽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요 볼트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앞에 막도 있고 이렇게 보이시는데, 요게 십이 볼트 딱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를 사용해서 엔진 오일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다가 잘 받쳐 두신 다음에 오일 받이를, 그리고 혹시나 전동 공구는 꼭 안 쓰시는 게 좋고요. 꼭 수공구로 하시길 바라고, 힘으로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이렇게 걸친 다음에 살짝씩 풀어주면 됩니다. 어느 정도 풀어지면은 손으로 하셔도 되고, 요것만 해서 이렇게 엔진 오일이 이게 빠지면은 한 번에 쏟아져 나오니까 주의하시면 돼요. 요렇게 지금 엔진 오일이 잘 나오고 있죠. 요런 식으로 배출을 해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냉간시, 그러니까 시동을 아침에 이제 와서 걸지 않은 상태로 오일을 교체하시는 것보다 오일을 집에서 교체하신다면은 시동을 한 예열한다고 생각하고 한 오 분 정도 예열시키신 후에 시동을 끄고 엔진 오일을 빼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냉간시에는 이제 오일이 다 밑에 깔아앉아 있고 점도가 있기 때문에 오일이 다 깔-, 깔끔히 안 나올 수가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오이, 엔진에 열을 줘가지고 오일이 더 잘 흘러나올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 드레인 볼트는 한번 뽑으면은 여기 옆에 와셔 상태도 보고요. 와셔가 좀 많이 눌렸거나 와셔가 좀 분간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드레인 볼트가 붙어 있다면은 와셔를 꼭 교환하기 바랄게요. 요 정도는 그냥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되도록이면은 이제 오일 교체할 때 되도록이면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정 아까 보였듯이 영상처럼 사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다는 거. 네, 지금 이 정도면은 엔진 오일이 거의 다 배출이 된 상태고요. 조금씩 떨어지고 있잖아요. 요런 부분은 일단 주의 한번 이렇게 닦아주시고 구멍에 그대로 꽂으시면 돼요. 그대로 일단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만큼 다 잠가주시고, 손으로 다 이제 돌릴 수 있을 만큼 다 넣었으면은 다시 이제 복사가 복스로 해갖고 조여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규정 토크 값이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토크렌치를 사용하시는 분이 많지 않으니까 제가 예시로 들게요. 지금 이게 손으로 다 잠겼다는 기준 하에 여기서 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만, 그래도 좀 약한 것 같으면은 꽉 조여진 상태에서 십오 도씩 조금 더 어느 정도 쪼아졌다 싶으면은 다 된 겁니다. 그렇게 세게 조일 필요가 없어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네, 이제 엔진 오일을 넣으려고 하는데 마침 제가 오일 필터 교체할 때가 돼서 오일 필터 같이 교체해 볼 건데요. 오일 필터에 필요한 거는 일단 새로 교체할 오일 필터, 순정 오일 필터입니다. 이십일 년식부터 오일 필터가 적용되기 시작해가지고 이거는 보통 엔진오일 두, 이, 두 번째 교환할 때 한번 갈아, 갈아주시면 돼요. 이 회 일. 여기 보시면 이제 오른쪽 탔을 때 오른쪽 부분 밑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엔진오일 넣는 데잖아요. 그 밑에 오른쪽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일 필터 쪽에 있어요. 이게 카메라 각도가 참 애매하네요. 여기는 이제 육각 볼트로 되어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 밀리미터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풀 때는 그냥 평범하게, 이것도 세게 조일 필요도 없고 조여지지도 않았으니까 적당한 힘으로 푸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똑같이 오일 받이 받아 놓으셔야 돼요. 여기서 엔진 오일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풀어볼게요. 조금 이게 브레이크 페달에 있어가지고 걸려가지고 긴 복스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팔 밀리미터 T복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볼트 두 개를 빼주시고, 요게 안에 고무링이 돼 있어요. 그래갖고 살살 만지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아휴, 잘 안 빠지네요. 안 빠질 때는 일자 드라이버로 해서 사이에 살짝 넣어서 벌려주면 됩니다. 네, 오일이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것도 똑같이 빼주시면 됩니다. 이거 안에 스프링이 있으니까 저게 꼭 필요한 거라서 이런 거는 집게로 꼭 잘 빼서 따로 놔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잘 안 빠져요. 그럼 집게로 눌러서 이게 넣기는 편한데 빼는 게 참 이래가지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고 이쪽에 묻어있는 오일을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가져온 오일 필터를 장착을 해볼게요. 이게 이제 사용했던 거, 새 거 색깔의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이게 앞뒤가 따로 있어요. 요런 게 있고 요런 식으로 있고요. 근데 이제 이 고무가 보이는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거 박-, 틀리시면 안 돼요. 저 안쪽에 보면은 고무를 낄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고무가 들어가는 쪽으로, 고무가 안쪽으로 해서 그냥 쏙 넣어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스프링 뺐었죠. 스프링을 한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 이거 오일필터 커버인데요. 이게 안에 고무링이 있어서 이 사이에 껴서 아까처럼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살살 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또 고정이 돼요. 그러면은 나사 구멍을 맞춘 후에 기존에 뺐던 거를 다시 껴주시면 되고요. 근데 항상 모든 부속은 한 번에 다 조립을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이게 조금 넣었으면은, 왜냐면은 한쪽을 다 쪼아버리면은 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조금씩 조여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엔진 오일 드레인 볼트 잠근 것보다 더 약하게 규정 토크 값이 들어가요. 저는 이제 많이 해서 이제 흔히 말하는 손토크로도 되는데, 지금 이게 이걸로 손쉽게 들어가는 정도거든요. 지금 이 정도가 여기서 힘을 주면 더 들어가는데, 요 상태에서 십오 도만 더 세게 잠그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도 손으로만 최대한 돌려준 상태에서 힘이 필요할 때 십오 도만 딱 조여주시면은 엔진 오일 필터 교체가 완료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을 갈아 볼게요. 엔진 오일은 너무 간단하죠. 여기는 그냥 넣으면 돼요. 돌려서 빼주시고요. 이제 이 끝에 있는 걸로 엔진 오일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오일 확인창이 이거는 커브는 없기 때문에 요걸 찍어서 확인할 수도 있기 때문에 틈틈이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굳이 이제 아직은 확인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기간이 되면은 따로 교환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 연 곳에다가 이렇게 깔때 그냥 쉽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해왔던 모툴 칠천백 뚜껑을 열어서 얘는 참 좋아요. 색깔이 빨간색이에요. 딸기향 나요, 딸기향. 그리고 모든 오일통에는 일 리터 통 이렇게 구매, 인터넷이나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시면은 옆에 잔량이 나와요. 쓸수록 내려가니까 그거 보면서 슈퍼커브 같은 경우에는 팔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면 됩니다. 넘치지 않도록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오일량은 약간의 오차는 괜찮아요. 뭐 팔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가는데 커브가 뭐 팔백 밀리리터를 넣었다든지, 뭐 팔백오십 밀리리터가 조금 더 넘-, 넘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문제가 생기는데 약간의 정도 더 넣고 빼면 괜찮아요. 이렇게 옆면에 보면은 지금 삼백이라는 숫자 약간 밑에 있네요. 지금 칠백 밀리리터 정도 넣었어요. 그래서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이게 한 지금 이백쯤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오십 밀리리터만 더 넣어주시면은 요렇게 옆에 잔량이 좀 남았죠? 요 정도만 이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오일이 묻어있기 때문에 들 때 확 들면은 오일이 나올 수가 있어서 음. 싹 한번 들어주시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 요거는 그냥 돌리시면 돼요. 뭐 세게 잠글 필요도 없고 그냥 끝까지 돌리면 안 돌아가요. 요 상태까지 하면은 엔진 오일 교체는 끝났고요. 이제 보통 이제 엔진 오일 교체를 하고 시동을 삼십 초에서 대략 한 이, 삼 분 정도는 켜주셔야 돼요, 공회전을. 왜냐면 엔진 오일 새로 넣었기 때문에 엔진 아래에 엔진이 순환이 되라고 하는 거니까 그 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엔진 오일 교체였습니다. 감사합니다.